어, 비엠 칠 시리즈 칠사공 엘아이인데요. 냉각팬이 어, 거의 계속 돌고 있습니다. 어, 아주 천천히 돌고 있다가 멈췄다가 잠깐 멈췄다가 계속 돌고요. 또, 어, 백삼 도에서 계속 이렇게 돌았다 멈췄다 합니다. 잠깐 멈춰 있고요. 곧바로 또 돌게 됩니다. 이게 냉각팬이 바로 돕니다. 한 이, 삼 초, 삼 초 더 됐고 한 십 초 정도 멈춰 있다가, 어, 계속 돈, 돌고 있습니다. 이때 냉각수 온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냉각수 온도가 표시가 안 돼 있고요. 이렇게 이제 엔진 오일 온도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요 한 백십 도 한 칸에 이제 이십오 도씩이니까 한 백십 도, 구십오 도, 한 백 도, 백 도 정도, 어, 구십오 도, 백십, 백오 도, 백십 도 이 정도 될 것 같고요. 냉각수 온도는 지금 백일 도에서 백삼 도 요렇게 계측이 되고 있습니다. 음. 현재도 이렇게 팬이 멈추려고 하고 있고요. 멈췄다가 하나, 둘, 아, 이 초, 이 초네요. 이 초. 그래갖고 한 십 초 정도 돼 있습니다. 어, 요렇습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이게 참고하세요.